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오늘은 좀 여름을 좀 일찍 준비하는 입장으로 저희가 두 대의 차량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하나는 아우디사의 TT, 아우디 TT라고 해서 우리 그 트와이스의 TT. 요거는 푸조사의 RCG라는 차량인데 요거 전국에 한 세 대밖에, 뭐 많아봐야 5대밖에 없는 정말 놀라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좀 아쉽게도 요거는 좀 단순 판금하고 조금 교환이 좀 들어가 있고 요거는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일단은 피디님 보시기에 좀 어떤 게 조금 더 이뻐 보이시나요? 아, 근데 이게 놀랍게도 요거는 2009년식입니다. 엄청 오래됐죠. 2009년식인데 키로 2010년형 차량이에요. 근데 85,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TTS라고 해서 로드스터. 이제 TT가 그냥 쿠페형 라인이 있고 로드스터 타입인데 이제 얘는 이제 로드스터라서 soft top이 탑재 열리는 이렇게 컨버터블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제 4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부터 한번 설명 한번 해볼까요? 요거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화이트. 예, 저 겉에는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요건 화이트고 옆에 거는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둘 다 좀 여러분들이 좀 직접적으로 좀 보지 못하는 좀 희귀한 차량이에요. TT도 많이 없습니다. 보통 TT, R8 이런 두 가지 타입들이, R8도 요거 이제랑 좀 쿠페하고 이제 똑같이 로드스터가 있는데 사실 둘 다 보기가 좀 힘들죠. 이제 TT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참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다가 좀 사그라들었죠. 왜냐하면 이제 요즘에 그 발에 치이는 차 바로 포르쉐 박스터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 급에 올라가기가 좀 애매하죠. 가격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와 있는 건 2,090만 원이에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후미등 전구 두 개를 또 교체했고, 리어 디퍼런셜 이제 뒤에 이쪽에 리어 디퍼런셜 오일 교체를 했고요. 미션 오일도 교체했다고 합니다. 그거 하면서. 그리고 프론트는 이제 할덱스, 이제 사륜 구동에 들어가는 시스템 할덱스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오일 교체, 프론트 쪽에 오일 교체, 그냥 뭐 앞뒤 오일 교체라고 하면 되는데 뭐 어려운 말로 이렇게니. 그다음에 브레이크 오일도 교체했고요. 그다음에 점화 코일 4개도 교환했습니다. 가면서 플러그도 같이 교체했다고 하고요. 밸브 클리닝, 인젝터 클리닝, 흡기 매니폴드 클리닝, throttle body 클리닝해서 총 100만 원 정도 수리를 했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앞 브레이크 패드랑 그다음에 센서까지 다 교체했다고 합니다. 냉각수 온도 센서라고 해서 이제 thermostat 좀 많이 말하죠. 요것도 교체했고요. 미션 오일 필터 하우징까지 예, 수리를 받다고 합니다. 그래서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이게 여러분들이 수입차 하면서 이게 좀 뭘 고쳐야 되고 뭘 안 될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어느 정도 손이 바 있는 차량을 좀 갖고 와본 거고요. 일단 휠 전체적으로 아주 이쁩니다. 휠 스크래치도 없이 아마 복원 작업이 다 끝난 것 같은데 아주 깨끗하고요. 딱 보이면은 2인승 딱 쿠페. 이게 좀 색상이 레드도 이쁜데 옐로우 이게 딱 보시면 옐로우 되게 이뻐요. 생각보다 옐로우 컬러로 돼 있어서 좀 유니크합니다. 아, 좀 유니크하죠. 여기도 이제 손잡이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약간 이제 시트 접을 수 있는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시트를 아마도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시트가 접히고, 뭐 따로 이제 뒷좌석에 있는 뭐 공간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건 없고 이렇게 돼 있어요. soft top 색깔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블랙 컬러예요. 뭐 블랙 컬러, 흰색의 블랙 이렇게 보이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아우디 TT만의 어떻게 보면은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여기 앞에 LED 이렇게 LED 딱 여름에 사실 이 그 포르쉐 박스터도 물론 이쁘지만 사실 포르쉐 박스터 웬만한 차 어느 정도 이제 구형 말고 신형 사시려면 최소 못해도 718 박스터 사셔야 되거든요. 718 박스터 기본 단가 중고차로 일단 5천, 6천 들어갑니다. 기본입니다. 이건 기본이고 여기에 이제 크론 옵션이나 뭐 넣고 패키지 넣으면은 이게 일단 8천은 생각하셔야 된다. 근데 8천인데 이거는 2천만 원이잖아요. 2천만 원대인데, 물론 뭐, 와, 어떻게 김 사장 포르쉐랑 얘랑 비교를 할 수 있겠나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컨버터블 나오는 차들이 많이 없어요. 보통 벤츠에서는 이제 SLK, 이제 SLK라고 벤츠 E 까브리올레 이렇게 차량이 있고, 이렇게 좀 독특한 디자인의 2인승 차량은 SLK 그리고 아우디 TT, 포르쉐 박스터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벤츠 SLK도 나름 괜찮은데, 사실 그건 저희가 전에도 많이 몇 번 추천드렸던 차량이어서 그거는 살짝 좀 뺐어요. 전번에 한번 저희가 한 3천 얼마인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 있죠. 네, 그거 때, 근데 그게 반응이 그게 생각보다 뜨뜻미지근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E클래스 까브리올레를 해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그 말씀을 좀 드렸고, 요거는 저희 TT라고 해서 전에 쿠페를 두 번 추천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TT 쿠페 두 개 다 바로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이 이게 아닐까. 아우디에는 고성능이 S라인이라고 들어갑니다. 우리 S라인 그 경동, 예, 그거 아니고요. 예, S라인 뭐 아니면은 우리 홍진경의 그 S라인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S 이제 RS 뭐 이렇게 되는데 S라인이라고 해서 사이드 미러가 좀 달라요. 예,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뒤에도 약간 이 휠 자체를 딱 보시게 되면 좀 독특한 휠이에요. 알루미늄 그냥 일반 휠도 아니고 약간 고스트 크롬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되게 이쁘고요. 양 뒤쪽에 TTS면서 이렇게 약간 알파라고는 좀 R8 동생이죠. 요 산타페 동생이 이제 코나인 것처럼 R8 동생인데 동생 같은 느낌이 안 듭니다. 이렇게 보면 시동도 보시면 약간 요런 걸 느껴볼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잠깐 이거 TT를 디자인했던 그분이 있는데 이거 좀 찾아서 좀 이름 넣어줘요. 제가 갑자기 그분 이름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그분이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이제 지금은 사장이 됐지만 정말 이걸로 초대박 히트를 쳤던 그 디자인이죠. 아, 정말 이쁩니다. 이게 보면은 진짜 유니크해요. 너무너무 유니크해서, 박스터를 좀 물론 그랑 비교해보면 뭐 박스터가 당연히 이쁘다고 할 수 있는데 아우디만의 찐 팬들이 있단 말이죠. 여기에다가 딱 두 명 2인승 쿠페이기 때문에 딱 2인승 딱 하면서 안에 약간 옐로우 컬러다 보니까는 봄 냄새 나지 않습니까?
네.
프리지아 꽃이 딱 노란색이거든요. 뭐 노란색도 있고 다른 빨간색도 있는데 프리지아 느낌 나면서 뒤에 딱 이게 달릴 때 뒤에서 이게 바람 이렇게 하면 막 머리 막 이게 막 이러잖아요. 요거 이렇게 딱 이렇게, 예, 윈드 섀도우라고 해서 이거 딱 발도 있고, 거기에다가 전차주분이 끔찍하게 병적 관리했기 때문에 차가 아주 깔끔하고 이쁩니다. 뭐 사실 이게 옵션을 뭘 설명한다 이럴 수가 없어서 밖에서 제가 이거 뭐 옵션이 제일 중요한 건 이 top이 <laughs> 요게 더 열리고 닫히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열어보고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PD님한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안녕 하고 가면 되죠. <laughs> 자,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하드탑은 아니고 soft top입니다. Soft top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이렇게 팝을 열고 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기본적으로 요 또 동급에 아까 좀 말씀을 좀 안 드리겠는데 BMW G4라는 차가 있죠. 그 차량도 이제 또 경쟁 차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실내 이렇게 딱 들어오게 되면은 좀 약간 아늑한 느낌이 좀 나요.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느낌 자체가 아늑하면서 딱 보면은 피디님 딱 이렇게 또 여자친구분이나 이렇게 하면은 너무 키로수도 8만밖에 안 탔으니까 차가 소리 들어보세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계기판이나 이런 건 R8이랑 거의 흡사하고요. 여기 이제 멀티미디어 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라던가 인포테인먼트, 뭐 오디오 볼륨 다 들어가 있죠. 열선 양쪽에 딱. 뭐 사실 이런 차는 통풍이 사실 필요가 없죠. 왜 필요가 없냐? 이거 뚜껑 열고 다닐 건데 통풍이 뭐가 필요해요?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데 자연 바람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top 열 수 있는 거 TP 공기압 센서 TPMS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요거는 아까 방금 말씀드린 뒤에 windshield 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핸들도 보시면은 약간 TTS 이게 D컷 핸들처럼 생겨서 이 R8이랑 정말 비슷합니다. 이 기어봉 같은 경우도 R8이랑 정말 비슷해서 이런 부분은 자 R8을 좀 예전에 그 누구죠? 아이언맨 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한번 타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아, 맞죠, 맞죠.
뭐 후방 카메라 딱 되어 있고, 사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뭐 여러분들 뭐 이게 막 엄청 뭐 데일리 카로 탄다던가 뭐 아니면은 이 차를 가지고 뭐 어디 라운딩을 뛰거나 뭐 이러진 않겠지만, 딱 이제 돌아오는 4월 이 봄나들이 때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일 것 같아요. 갑자기 딱 열리니까 이게 약간 효과음처럼 이게 선풍기 소리가 확 나오네요. 빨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도 제가 봤을 때 한 6, 7초?
네.
한 10초 좀 안쪽에 되는 것 같은데요. 딱 닫으면 아주 조용하게 딱 되어 있죠. 차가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에 이제 paddle shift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키도 아주 이렇게 이쁘게 메인키, 스페어키, 아우디 키가 딱 되어 있죠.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안에도 실내도 85,000밖에 안 돼서 깨끗합니다. 뭐 실내도 여기도 깨끗하고 이쪽에 송풍구나 이런 데도 좀 깨끗하고, 단 이제 이런 데 시트나 이런 데가 아무래도 옐로우다 보니까 이런 거 조금 좀 뭐랄까 좀 관리를 좀 더 못하면 좀 때가 좀 잘 탈 것 같아요. 뭐 그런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시트가 이런 게. 근데 그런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 이제 타면서 개인적으로 이제 복원, 실내 복원 클리닝 같은 거 좀 하셔가지고 좀 깔끔하게 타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좀 특이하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게 블랙박스 이렇게 돼 있고, ECM 룸미러하고 저쪽에는 하이패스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차 진짜 이쁘네요. 제가 오랜만에 TT 봤는데 제가 일부러 TT 같은 경우에도 또 여러분들 저 쿠페는 인기가 많아서 원래 쿠페 갖고 오려고 하다가 피디님하고 우리 이번에 로드스터 한번 가자. 인생 뭐 있나. 자, 엔진음 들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TFSI 2.0 엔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타 아우디 TT 로드스터 만나보았고요. 바로 이어가지고 저희가 푸조 RCG 지금 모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TTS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